아, 안녕하세요. 어, 이번엔 삼십 강이고 카르노 사이클에 대한 공부입니다. 어, 카르노 사이클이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가능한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불가능한 과정이고 어, 마치 연구기관과 같은 과정인데, 우리가 항상 어떤 학문을 공부하든 어떤 공학적인 걸 공부하든 우리가 이론적으로 가능한 거를 먼저 성립을 시키고 얘가 실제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공부하기 때문에 과정 중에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카르노 사이클을 공부를 하게 됩니다. 뒤에 다른 과정들은 나오지가 않고 있고요. 이건 사실 소방의 범위가 아니죠. 제 생각엔 카르노 사이클도 별로 소방의 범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어, 카르노 사이클이라고 하면 두 가지 등온 열원 사이에서 모든 과정이 가역 과정으로 이루어진 사이클을 말합니다. 어, 뭐, 뭔, 뭔 소리냐라고 싶을 수 있는데 어, 이거 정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모든 과정이 가역 과정인 거고 그 가역 과정이 등온 과정과 단열 과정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 제가 가역 과정은 엔트로피가 영이다, 변화가, 비가역은 엔트로피 변화가 영보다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 전체 사이클을 봤을 때 이게 전체가 가역 과정이면 엔트로피가 영인 거고, 변화가 실제로 이렇게 하나의 과정만 지나갔을 때 가역 과정이 되려면 오로지 단열 압축, 가역 단열 압축 또는 가역 단열 팽창일 때만 엔트로피가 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밑에 아까 이렇게 팁처럼 써있던 문구가 있던 거죠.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요 용어를 이해하기보다 요 그림을 이해하시면 쉬워요. 우리가 먼저 카르노 사이클에 카르노 사이클이 있고 역카르노 사이클이 있습니다. 무슨 차이냐면 우리가 일 번에서 시작을 해서 시계 방향으로 얘가 이렇게 회전하냐 아니면 반대로 회전하느냐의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에어컨도 결국 이런 비슷한 과정인 건데 난방을 할 거냐 냉방을 할 거냐에 따라서 이 사이클의 방향이 반대가 되는 겁니다. 아주 쉽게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에어컨이 있어요. 이건 실외기입니다. 실외기. 우리 이렇게 밖에 실외기 있죠? 그리고 얘 이렇게 냉매 가스 와서 집에 뭐 벽부형 에어컨이 있다고 봐보겠습니다. 그러면 실내가 냉방을 하고 있으면요. 우리가 바깥에 이 실외기에선 뜨거운 바람 나오는 건 다들 아시죠? 되게 불쾌하잖아요. 그럼 거꾸로 얘를 실내기로 쓰고 얘를 실외기로 쓰면 난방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기기 위치를 바꿀 수 없으니까 얘가 예를 들어서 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렇게 돌리던 걸 거꾸로 이렇게 돌리면 얘가 난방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역사르 카르노 사이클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자, 봐볼게요. 일단 이 Q는 열량인데요. W는 우리가 일이라고 하죠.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일단은 그냥 전부 다 에너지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실제로 전부 다 에너지니까요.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쉽습니다. 자, 사실 아, <laughs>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얘만 외우면 문제는 풀 수 있습니다. 요거랑요. 근데 나는 그래도 어차피 강의 듣는 김에 궁금하다 하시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가 처음에 저번 강의에서 피브이 해서 정적 과정이다, 정압 과정이다, 단열 압축 과정이다, 등온 과정이다 이런 거 그려드렸어요. 이 그래프가 이제 등온 과정에 대한 요 곡선 그래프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일자로 그려졌는데 제가 이게 각도를 이쁘게 하려고 요만큼밖에 안 꺾었더니 디자인하시는 분들이 선으로 펴버리셨네요. 원래는 이 세로로 된 것도 약간 곡선입니다. 제가 여기다 곡선으로 이렇게 그려드렸던 것처럼. 자, 처음에 일 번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가 등온 과정에서, 이 지금 등온선이니까요. 등온 과정인데 체적이 커지니까 얘는 등온 팽창이죠. 자, 우리가 아까 열량의 개념을 이해했다면 요만한 기체가 있을 때 열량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예를 들어서 뭐 이십 도라고 봐볼까요? 그리고 얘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파란색 선이 시스템이고, 이만한 뭐 더 큰 뭐 대기 중이라고 할까요? 그냥 이십 도씨의 안에 있다고 봐보겠습니다. 공간 안에. 그럼 얘를 우리가 이렇게 팽창을 해버리면요. 등온 팽, 그러니까 팽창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제 없어지니까 이걸 나눠 갖게 되면 이렇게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얘가 이십 도씨에서 온도가 떨어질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십 도로 떨어진다. 그러면 우리가 등온 과정을 유지하려면 얘가 계속 이십 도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 주변으로부터 열을 계속 흡수해야죠. 그래야 이십 도가 될 거 아니에요. 농도가 계속 그대로 아까처럼 유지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이 흡열되게 되는 겁니다. 흡열. 에너지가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흡열된 상태에서 다시 좀 팽창한 상태를 봐볼게요. 이렇게 팽창이 됐습니다. 얘는 훨씬 큰 공간이라서 얘의 온도는 변화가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체적은 커지는데 조금밖에 안 커지죠. 근데 압력은 뚝 떨어졌어요. 우리가 이거를 단열 팽창이라고 하고, 단열 팽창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얘가 커지게 되는데, 어, 이번에는 단열이니까 얘가 주변과 열 교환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차단돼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다면 얘가 아까 여기 이렇게 좀, 좀 촘촘히 있던 게 다시 조금 더 널널해졌죠? 그 말은 온도가 이십 도를 다시 유지하고 팽창했는데 얘 온도가 조금 떨어질 겁니다. 그쵸? 그래서 온도가 좀 떨어졌어요.
요거 이해되시죠? 근데 우리가 단열 팽창이라는 이 팽창을 했기 때문에 일은 한 거죠. 일은. 우리가 일은 피브이였잖아요. 비, V가 커졌으니까 일은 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근데 이 일한다도 이해 못 하셔도 돼요. 일단 우리가 다시 이 삼 번 지점에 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 등온선이 여기가 고온이죠. 티에이치, 여기가 티엘이죠. 온도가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는 이십 도 선인 거고 요 선은 얘는 뭐 십 도 선이 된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시 등온 압축을 합니다. 자, 거꾸로 우리가 등온 압축이라고 하면 아까 이 상태에서 그림을 자꾸 지워가면서 그릴게요. 그냥 이렇게 단열 팽창된 이 상태에서 얘가 원래 이게 촘촘히 있었는데 이렇게 얘를 이만큼으로 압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빨간색 농도를 유지하려면 원래 더 밀집돼, 더 이렇게 촘촘해져야 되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가 이십 도를 계속 유지를 하려면 원래는 삼십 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주변으로 열을 버리겠죠? 그래서 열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고온으로 올라가기 위해, 그러니까 고압으로 올라가기 위해 우리가 단열 압축을 하는 거죠. 어, 이 짓거리를 왜 하냐? 아, 제가 말이 좀 그랬는데 이걸 왜 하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결국 들어온 놈과 나간 놈, 얘도 나간 놈이죠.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결국 에너지는 보존돼야 되기 때문에 들어온 만큼 나간 놈들의 합은 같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엔탈피는 내부 에너지 변화와 일한 양이 같다는 것과 같은 개념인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혼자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무슨 과정이라고. 어, 열역학에서 우리가 피브이 선도가 가장 기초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티에스 선도도 이제 그에 못지않게 그 바로 그 다음 정도? 뭐 어느 분이 이게 더 중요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우리가 이 중요한 선도가 됩니다. 이 카르노 사이클을 티에스 선도, 이건 엔트로피의 S입니다. 작성을 하게 되면 요렇게 사각형으로 구성이 돼요. 자, 우리가 단열 압축, 단열 팽창은 엔트로피가 변화하지 않는 가역 과정이기 때문에 얘가 일자로 떨어집니다. 우리가 이렇게 했으면 등온 과정이고 온도가 일정하니까요. 이렇게 했으면 엔트로피가 일정하니까 엔트로피가 일정한 과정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똑같습니다. 얘를 그냥 풀어 쓴 건데 음, 우리가 계산할 일은 없지만 이걸 왜 해드렸냐면 원래 이 면적이 일이에요. 일. 피브이 선도에선 우리가 어떤 선에서, 그러니까 일 번 지점에서 이 번 지점으로 변화했을 때 이 밑에 면적이 일이 됩니다. 그 티에스 선도는요, 일 번에서 이 번으로 변화했을 때 이 밑에 면적이 열이 돼요. 열의 양, 열량. 그래서 우리가 이거 공부를 하는 건데 사실 소방에서 이 정도 필요 없고, 자, 일단 대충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얘는 거꾸로 가니까 이쪽이 등온 팽창이니까 열을 흡수하고 이쪽이 등온 압축이니까 열을 뱉어내는 거죠. 그리고 남는 양이 얘는 모자라서 외부에서 일을 땡겨오게 되는 겁니다. 아, 제가 너무 어렵게 강의를 해가지고 좀 잘랐습니다. 제가 공존행동 강의처럼 돼버려서. 자, 난방은 효율이 있고요. 이거 지워졌네요. 난방 효율이 있고 냉방은 씨오피라는 성능계수 또는 성적계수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성적계수는 우리가 냉방에서 표현하는 거고 효율은 우리가 난방에서 표현하는 거예요. 어, 왜 그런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가 아까 간략하게 설명드렸지만 우리가 피브이 선도에서 요 밑에 예를 들어 요만큼 면적이라고 말을 하면 얘는 일의 양을 말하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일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특정 면적을 말하는 겁니다. 티에스 선도의 이 밑에는 이렇게 그려놓으면 얘는 우리 열의 양을 말해요. 즉 우리가 Q를 말하는 거고 얘는 W를 말하는 게 됩니다. 물론 단위는 둘 다 줄이에요. 먼저 이걸 기억해 두시고, 자, 들어오는 게 큐에이치라고 하는 열이었어요. 그러면 자, 요 밑에 요만큼 있죠? 이만큼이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자, 이게 입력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하나씩 봐볼게요. 저, 저거 하나만 기억해 놓고. 자, 우리가 효율이라고 하는 건 입력분의 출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입력과 출력도 뭔가 좀 헷갈리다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값은 출력이에요. 우리는 출력이 필요한 건데 실제로 우리가 그 열역학 이 법칙이든 뭐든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실제로 출력만큼 넣어서는 출력이 못 나온다는 거죠. 영구기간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입력은 출력보다 큰 값을 넣어줘야 돼서 효율은 항상 일보다 작은 값이 나왔죠. 일은 백 퍼센트를 의미하고요. 자, 그럼 우리가 이때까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배웠던 걸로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펌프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건 어떤 유체를 얼마만큼의 유량을 얼마만큼 높이까지 보내는 거였어요. 근데 실제로 이거만큼 못 넣으니까 우리가 더 큰 동력을 넣어줘야 됐었습니다.
그 B가 효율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필요 그 선정되는 동력은 뭐 L이라고 쓸게요. 그냥 L이니까 우리가 얘랑 얘랑 바꿔서 효율만큼 나눠줘야 우리가 전동기든 뭐든, 전동기 선정하면 K죠. 축동력을 선정할 수 있었다는 거죠. 똑같습니다. 어, 얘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출력이 여기서 일한다라고 말하는 이 W예요. 그래서 얘의 입력은 요 큐에이치라고 방금 이렇게 표현을 해드렸잖아요. 얘가 큐에이치만큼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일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 오타입니다. 큐에이치예요. 그리고 출력은 W만큼 필요로 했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량은 W예요. 자, 근데 W는 여기 지금 책 보시면 아시겠지만 큐에이치 마이너스 큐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큐에이치분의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보시면 우리가 입력을 이만큼 넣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중간에 쉽게 말하면 새 나간 애들이 있습니다. 이걸 무효일이라 그러는데 여기 큐엘이 나갔잖아요. 요만큼. 큐엘이 이만큼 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실제 우리가 말하는 일의 양은 요 지금 사각형 대충 마름모 모양인 만큼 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큐에이치 마이너스 큐엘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럼 갑자기 어, 되게 감사하게도 같은 첨자를 가지긴 했는데 H가 고온, L이 로우 저온입니다. 왜 갑자기 얘가 온도도 같은 값이 됩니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 아까 배운 것 중에 이제 간단하게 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 밑에 이렇게 면적을 표시하면 얘는 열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얘랑 얘는 같은 내용인데 우리가 티에스 선도에 표현했냐 피브이 선도에 표현했냐의 차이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Q를 생각을 해보시면 Q, 아 Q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엔탈피, 엔트로피 변화량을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del Q를 T로 나눈 거였잖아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Q는 쉽게 생각해보면 요 앞에 들어온 거 빼버리고 Q는 엔트로피 곱하기 온도죠? 그래서 우리가 온도 곱하기 엔트로피 하면 이 면적이 되는 거니까 이 면적이 Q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다시 바꿔서 우리가 이번에 요 Q로 한번 해볼게요. Q. 자, Q는 여기 보시면 여기 큐에이치는 여기 이만큼의 면적이죠. 이만큼의 면적. 그러면 우리가 보시면 이 세로의 길이는 어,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이 세로의 길이는 티에이치죠. 티에이치.
그 얘는 티에이치에 곱하기 가로 해주면 되죠. 가로. 그럼 사각형의 면적 나오잖아요. 그럼 가로는 몇이냐? 우리가 여기서 지금 약간 정리를 해보고 여기 그냥 여기 요 라인의 엔트로피를 에스 투라고 하고 요 라인을 에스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이 가로변이 되고 티에이치가 세로변이 우리가 말하는 고온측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버린 이 저온 큐엘은 요 면적이잖아요. 요 면적. 그럼 세로가 티엘이잖아요. 그래서 큐로는 티엘 곱하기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은 똑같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여기다 다 대입을 하면 똑같은 애들끼리는 다 날아가니까 결국 온도 차이만으로도 성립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그 사각형을 완벽하게 띄우는 카르노 사이클에서 적용하는 식이 됩니다. 그래서 높은 걸 분해 높은 거에서 낮은 거 뺀 게 카르노 사이클의 효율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항상 이 절대 온도 입력하는 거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역카르노 사이클은 왜 효율이 없냐면 우리가 효율이 백 퍼센트 이상이라는 말을 쓰지를 않아요. 우리가 효율은 항상 일보다 작다는 개념을 우리가 효율이라고 보기 때문에 어, 넘어버리면 아예 다른 용어를 써버린다는 거죠. 또 무슨 말이냐? 자, 얘는 일이 들어와요. 일이. 그래서 얘가 출력이 아닙니다. 제가 냉방이라고 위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얘는 열을 흡수하는 게 중요해요. 얘는 난방으로 쓸 수도 있고 일로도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부에서 에너지를 투입해야 이 사이클을 구성해서 열을 흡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오피라는 건 우리가 냉방 사이클에서 쓰게 되는데 출력은 우리가 큐엘이 되는 거고 흡수하는 만큼이니까요. 그리고 외부에서 투입한 거는 더블유라고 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아까랑 똑같이 얘도 이제 면적 개념이에요. 우리가 겹치는 유효일은 요만큼이 되고 이, 이, 이 차이만큼은 우리가 투입해줘야 되는 양이 되니까 우리가 큐엘을 더블유로 나눴다는 건 큐에이치 마이너스 큐엘 첨자로 나눴다는, 그 뺐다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아까랑 이제 했으니까 그대로 복습해보면 온도로 그냥 바꿔줘도 되는 거였죠? 음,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차피 뭐 어, 이게 지금 이 사이클로만 봐서는 크게 고민이 안 되시는데 우리가 원래 냉동 사이클을 자세히 살펴보면 막 씨오피가 사 점 몇, 오 점 몇 이렇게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왜 성적 계수 쓰냐 이런 거는 소방에서 궁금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전 이 카르노 사이클이 왜 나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는 열역학적 사이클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과정이다. 어, 많이 보던 애들이죠. 이들 중 카르노 사이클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모두 고른 것은? 카르노 사이클은 두 가지의 과정이 두 번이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좀 헷갈리는데, 자, 단열 과정이 두 번, 그리고 등온 과정이 두 번 있는 게 카르노 사이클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 등온, 단열, 나머지는 상관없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자, 역카르노 사이클이라네요. 역카르노 사이클. 그럼 냉동기가 삼백 케이 고온 열원과 이백오십 케이의 저온 열원 사이에서 작동할 때 이 냉동기의 성능 계수는 얼마인가? 우리가 씨오피라고 하는 건 씨엘을, 아, 티엘을 티에이치 마이너스 티엘로 나눈 거였죠? 그래서 여긴 다 감사하게도 절대 온도로 줬네요. 저온이 이백오십이고 고온이 삼백 마이너스 이백오십이 되니까 우리가 오가 되겠네요. 정답은. 아주 쉽게 풀 수 있는데 또 카르노 사이클 문제가 꽤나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카르노 사이클입니다. 어, 팔백 켈빈 온도의 고온 열원과 오백 켈빈 온도의 저온 열원에서 작동을 합니다. 이 사이클에 공급하는 열량이 사이클당 팔, 팔백 킬로줄이라고 했을 때 한 사이클당 외부에 하는 일은 얼마인가? 이제 기억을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외부에 하는 일은 큐에이치 마이너스 큐엘과 같았잖아요. 이 더블유는. 왜냐면 그 이렇게 해서 피브이 선도, 아, 티에스로 보시죠. T, 티에스 선도에서 우리가 이렇게 사각형이었는데 위에가 큐에이치고 밑에가 큐엘이었어요. 그리고 여기로 일을 할 수 있었죠. 얼마만큼? 이 면적만큼. 그래서 우리가 공급하는 열량이 팔백이라고 하면 헷갈리실 수 있는데 결국 우리가 열량, 아, 말이 자, 열량차는 결국 온도 차이와 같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더블유가 일이 열량 차이랑 같은데 열량을 모르잖아요. 근데 결국 이 차이 값은 우리가 티에이치 마이너스 티엘과 같다는 거를 아까 증명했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팔백 켈빈에서 오백 켈빈을 빼주면 삼백 켈빈이 되고, 사백 켈빈이 되죠. 삼백 켈빈이 아니고 삼백 줄이 되는 거죠.
어, 온도 단위인데 왜 줄이 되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략됐는데 원래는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이라고 엔트로피의 단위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요 식에서 보이지 않지만 실제 단위는 숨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단위가 온도끼리 빼도 줄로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제가 약간 말이 꼬인 것 같아서 살짝 정리를 한번 더 해보면 여기서 준 거는 고온이 오백 켈빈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저온이 티엘이 아, 팔백이죠. 팔백이고 저온이 오백 켈빈이었습니다. 이 사이의 사이클에 공급하는 열량이 있대요. 그리고 외부에서 일이 들어왔죠. 아, 죄송합니다. 들어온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이 그림은 왜 이렇게 안 그려질까요? 자, 우리가 그냥 카르노니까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게 팔백 위에서 들어왔잖아요. 밑으로 나가고 바깥으로 나가고 외부로 하는 일의 양이 있고 일로 우리가 큐, 큐 로만큼 나갔었죠. 근데 결국 얘는 우리가 온도로 표시해도 똑같았잖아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티에이치와 티엘로 구하나 큐에이치와 큐엘로 구하나 여기 나오는 외부로 하는 일의 양은 같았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W는 큐에이치 마이너스 큐엘이 되고 원래는 엄밀하게 쓰면 티에이치의 어, 아, 묶지 마시죠. 우리가 아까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이라 했으니까 에스 원 마이너스 티엘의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 요렇게 해줘야 되는데 결국 중복되는 거 빼면 티에이치 마이너스 티엘이 됐었던 거죠. 어, 식 요렇게 쓰니까 좀 이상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결국 결과값이 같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제가 아까 증명한 거 다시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 여기까지네요. 감사합니다.